네, 반갑습니다. 사문이 먼저다 경제입니다. 자, 우리 15강 사회구조와 일탈행동의 수능 실전 문제가 되겠고요. 여기 별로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빠르게 풀고, 자, 우리 기출 플러스의 첫 번째 문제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 너네한테. 그래서 수능에서는 요 정도 난이도까지 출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고려를 하셨으면 좋겠고, 저랑은 바로 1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들으시면 될 것 같아. 자, 1번 보시면은 개인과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잖아. 그래서 실제로 명목론 찾으시는 거고, 자, 가부터 보시면은 도덕적 개인들이 존재할 뿐 도덕적 사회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 자, 도덕적 사회란 개인들이 모인 집합체를 가리키기 위해서 편의상 만든 개념이래. 그래서 사회는 편의상 만든 개념이라고 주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가가 명목론이 되겠죠. 이제 나가 당연히 실제론이 되겠고, 날 한번 읽어보시면은 도덕적인 사회가 없다면 개인은 존재할 수 없대. 사회가 없다면 개인은 존재할 수 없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맞네요. 그래서 우리 1번 선지부터 보시면은 가는 명목론은 개인의 속성이 사회의 속성에 의해 결정되는 게 아니라 사회의 속성이 개인의 속성에 의해 결정된다고 보죠. 그래서 1번은 답이 될 수가 없고요. 니은 가는 사회가 실체가 없는 허구적 개념에 불과하다. 요거는 명목론의 주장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답이 될 수가 있고요. 자, 디귿 나는 실제론이죠. 개인이 사회 속에서만 존재 의미를 갖는다는 주장에 찬성하겠죠. 그래서 디귿은 답이 될 수가 없고요. 리을 나는 실제로는 사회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의식보다는 제도를 개선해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리을 하셔서 4번이 되겠고, 2번으로 넘어갈게요. 2번 문제가 좀 이제 특이한데 한번 읽어볼게. 자, A는 명목론 실제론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 주어진 조건을 좀 보시면은 각 질문에 대한 응답별로 평가할 때 갑을병정 중 옳은 응답의 개수는 을이 가장 많대요. 을이 가장 많대. 그럼 봐봐. 지금 예, 아니요, 예, 아니요잖아. 그러면은 을이 당연히 두 개를 맞아야 돼요. 응? 그래서 이제 을이 2점이 돼야 돼. 자, 을이 2점이 되려면, 자, 우리 첫 번째 질문 A는 개인의 능동성이 사회의 구속성보다 우선한다고 보는가? 요거에 대한 질문이 예인 거지. 그러면은 개인의 능동성이 사회의 구속성보다 우선한다고 주장하는 거는 명목론이기 때문에 우리 A가 명목론이 되는 거고, 그럼 B가 당연히 실제론이겠죠. 그래서 B는 사회 문제의 원인을 사회 제도보다 개인의 의식에서 찾는가? 요거는 명목론이기 때문에 아니요라고 대답을 해야 되죠. 그래서 지금 그럼 갑은 1점이고 정도 1점이고 병이 빵점이 되겠네. 그래서 우리 1번부터 보시면은 옳은 응답의 개수는 병이 빵점이니까 병이 가장 적고요. 2번 A는 우리 명목론이었는데 사회가 개인의 외부에서 독자적으로 작동한다고 보는 거는 실제론이었기 때문에 2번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3번 B는 실제로는 사회현상은 개인의 자율적 의지에 의해 형성된다고 보는 건 명목론이죠. 4번 A는 명목론은 사회 규범은 개인들 간의 능동적 상호작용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라고 본다. 이게 정답이죠. 그래서 우리 2번의 답도 4번이 되겠고 5번 볼게요. B는 실제로는 사회의 역량은 구성원들의 역량을 모두 합한 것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고 주장할 것이기 때문에 5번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3번으로 넘어가시면은 지금 교사의 얘기를 좀 읽어보시면은 사회구조를 바라보는 관점이잖아. 그러면은 A랑 B는 기능론과 갈등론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갑만 옳게 대답했다고 했기 때문에 A는 사회구조가 피지배 집단에게 현존하는 사회질서를 수용하게 함으로써 불평등한 사회의 변혁을 억제하는 수단을 수행한다고 본대요. 그래서 이건 갈등론의 주장이죠. 갑이 옳게 발표했기 때문에 우리 A가 갈등론이 되는 거고, 그럼 B가 기능론이겠죠. 그래서 을은 틀리게 발표한 거지. 그래서 우리 가에는 기능론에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갈등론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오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개인과 사회의 관계를 바라보는 관점 C, D 중 갑은 C, 을은 D를 발표하라 그랬는데 을만 옳게 발표했대요. 그래서 갑은 틀린 거지. 그럼 갑이 뭐라고 발표했는지 한번 볼게요. C는 사회가 개개인을 초월하여 존재하면서 일방적으로 개인에게 구속력을 행사한대. 그럼 갑은 C를 실제론이라고 생각한 거지. 근데 이게 틀린 거잖아. 그러면 C는 뭐가 되는 거야? 명목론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D가 실제론이 되는 거고, 을이 옳게 발표했기 때문에 나에는 실제론이 들어가셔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면은, 자, 기역부터 볼게요. A와 달리 B는 기능론은 사회구조가 밑줄 치세요. 사회 전체의 필요. 그래서 우리 갈등론은 사회 전체가 아니라 지배 집단 아니면 특정 집단의 필요에 의해 형성됐다고 주장을 하는 반면에 기능론은 사회 전체, 사회 모든 구성원의 필요에 의해 형성된다고 볼 것이기 때문에 기역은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답이 될 수가 있고요. 니은 C와 달리 D는 실제로는 사회문화현상의 연구에서 개인의 특성을 사회 특성보다 중시하지 않고 사회 특성을 더 중시하겠죠. 실제론이기 때문에. 니은은 답이 될 수가 없고요. 디귿. 우리 가에는 아까 갈등론에 대한 설명이 들어오셨어야 되는데 가에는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 간 대립과 갈등이 사회구조의 본질적 속성이라고 보는 거는 갈등론에 대한 설명이 맞기 때문에 디귿이 답이 될 수가 있어서 답은 기역, 디귿 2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리을까지 볼게요. 우리 나에는 실제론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구성원의 특성이 바뀌면 사회의 특성도 변한다. 요거는 개인이 사회 특성을 결정하는 거라고 주장하는 명목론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3번의 답은 2번이었고요. 우리 4번으로 넘어갈게요. 4번 보시면은 지금 교사의 채점이 다 맞았네. 그래서 3점인데 A랑 B는 명목론, 실제론 중 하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A, B를 찾으셔야 돼. 그래서 첫 번째 내용부터 보시면은 A는 개인에 대한 사회의 외재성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A가 실제론이 되는 거지. A가 실제론이 되는 거고, 그럼 이제 B가 명목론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기역에 들어갈 거 한번 찾아보시면은 기역은 사회의 특성이 구성원들의 특성으로 환원될 수 있다고 보는 거는 명목론이라 그랬지. 그래서 기역에는 명목론인 B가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기역은 B고요. 그 다음에 B는 이것도 맞는 설명이니까 우리 가에는 B, 명목론에 해당하는 내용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에는 명목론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셔야 돼요. 자, 우리 1번부터 보시면은 기역은 B죠. 그래서 1번 틀렸고요. 2번 가에는 명목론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셔야 되는데 공익이 사회의 이익이 개인별 이익의 총합과 같다고 보는 게 명목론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없다고 했기 때문에 2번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3번 가에는 명목론이 들어오셔야 되지. 근데 개인이 사회에 의해서 구조화된 행동을 한다. 개인이 사회에 억압되어 있다고 보는 것은 실제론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3번도 답이 될 수가 없고요. 4번 사회가 허구적 개념에 지나지 않는다. 이건 명목론의 주장이기 때문에 A가 아니라 B로 바꿔주셔야 돼. 자, 답은 5번이겠네요. 사회가 개인의 자발적인 계약에 의해서 형성된다. 이게 지금 사회계약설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주장은 명목론 B에 부합하는 거 맞습니다. 우리 4번의 답은 5번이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5번으로 넘어가시면은 문제를 좀 써야 되네. 한번 읽어보고 계세요. 지금 갑을병이 있고 대답을 예, 아니요, 아니요. 그 다음에 아니요, 예, 아니요. 그 다음에 예, 기역, 니은. 자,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자, 문제를 좀 읽어볼게요. 자, 표는 질문에 대한 학생 갑을병의 응답을 정리한 건데, 갑을은 3개 중 2개만 옳은 응답을 했고, 병은 다 맞았대요. 그러면은 병이 응답한 이게 다 맞은 거잖아. 그죠? 단 ABC는 낙인이론, 머튼 아노미, 차별규제 이론 중 하나이다. 자, 그럼 봐봐. 자, 우리 첫 번째 질문을 보시면은 A는 일탈 행동을 규정하는 객관적 기준이 없다고 보는가? 요거 낙인 이론이죠. 낙인 이론에 대해서 올바른 응답이 예란 말이야. 그래서 A가 낙인 이론이 맞습니다. A는 낙인 이론이 맞는 거고. 자, 우리 두 번째. 지금 병이 응답한 게 실제로 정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갑과 을도 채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채점을 해보시면은 을은 첫 번째 질문 틀린 거고 갑이 맞았죠. 그 다음에 을과 갑은 두 개씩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을이 두 번째, 세 번째를 맞은 거니까 두 번째 질문에 대한 정답은 예가 돼서 갑이 첫 번째를 틀린 거고 세 번째는 답이 아니오라서 갑이 첫 번째를 맞은 거지. 그럼 우리 기역에는 얘는 정답이니까 기역에는 예가 들어가셔야 되고 니은에는 아니오가 들어가야 돼. 자, 이렇게 채점을 마친 상태에서 B랑 C를 찾는 건데, 자, B는 보시면은 목표와 수단의 괴리가 일탈 행동의 원인이라고 보는 거는 뭐야? 머튼의 아놈이죠? 이제 B가 머튼의 아노미가 되는 거죠. 왜냐면 두 번째는 정답이 예니까. 그럼 C는 당연히 차별 교제 이론이 되겠네요. 우리가 A, B, C를 다 찾았고 채점도 제대로 했기 때문에 선지 판단하시면은 기역은 예고 니은이 아니오죠. 그래서 1번은 반대로 나왔고 2번. 아, 우리 지금 가에 들어갈 내용을 좀 찾으셔야 되는데 지금 C는 차교잖아. 그러면은 지금 가에는 아니오가 정답이기 때문에 가에는 차별교제 이론에 해당하는 내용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2번 보시면은 가에는 차별적 제재를 일탈행동의 원인으로 보는가? 요건 낙인 이론에 대한 설명이니까 차교가 아닌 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5번의 답은 2번이 되는 거고 3번 A는 일탈행동이 학습 동그라미, 학습은 차별규제 이론이었죠. 그래서 A는 낙인이기 때문에 답이 될 수가 없고요. 4번 A는 낙인은 일탈행동의 대책으로 사회규범의 통제력 회복을 중시하는 것은 뒤르켐의 아놈이었기 때문에 4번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5번 C는 차교는 타인들과의 상호작용이 일탈 발생 과정에 미치는 영향을 중시하겠죠. 중시.
그래서 5번도 답이 될 수가 없었고요. 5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통률이라서 지나가는 우리 학교 애들이 지금 저를 다 쳐다보고 있어요. 쪽팔려가지고 죽을 것 같아. 대학교에서 지금 사회문화를 하고 있으니까. 그럼 이제 6번으로 넘어갈게. 자, 6번 보시면은 ABC는 낙인, 뒤르켐의 아노미, 차별 교제 중 하나인데, 자, 일탈 행동을 규정하는 객관적 기준이 존재한다고 보는가에 A랑 C는 예라고 대답했죠. 나머지 하나 아닌 게 낙인 이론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탈 행동에 발생하는 상호작용 과정을 중시하는 건 차별 교제 이론과 낙인 이론이었죠. 그래서 B가 낙인이니까 A가 차교가 되는 거지. 그럼 나머지 하나인 C가 뒤르켐의 아노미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가에는 낙인도 아니요, 뒤르켐의 아노미도 아니요. 요게 들어가야 되지. 가에는 낙인과 뒤르켐의 아노미가 모두 아닌 내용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기역부터 보시면은 A는 차별 교제 이론은 일탈 행동에 대한 사회적 반응을 중시하는 건 낙인 이론이었죠. 2번 B는 낙인 이론은 부정적 자아가 형성되어 일탈 행동이 반복된다고 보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답이 될 수가 있고요. 디귿 C는 뒤르켐의 아노미는 일탈 행위자가 주로 접촉하는 사람들의 특성에 주목하는 것은 차별 교제 이론이기 때문에 A로 바꿔주셔야겠지. 그래서 디귿도 답이 될 수가 없고, 리을 가에는 일탈의 대책으로 일탈자와의 접촉 차단을 중시하는 것은 차별 규제 이론이기 때문에 낙인과 뒤르켐의 아노미 모두 아니오가 돼서 리을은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리을 하셔서 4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7번으로 넘어가시면은 지금 갑을병의 일탈 이론을 찾으셔야 되는데, 최근 급증하는 청소년 범죄에 대해서 처벌을 강화하다는 주장에 어떻게 생각하냐? 그건 찬성합니다. 청소년들은 또래의 일탈 집단과 접촉하는 과정에서, 자, 밑줄 쳐봐. 학습한 일탈 행동. 그래서 일탈 행동이 학습의 결과라고 주장하는 거는 차별 교제 이론이었죠. 우리 갑이 차별 교제 이론에 해당하겠고요. 을을 보시면은 청소년 일탈은 주로 합법적인 방법으로 사회적 목표를 이룰 수 없는 경우에 발생합니다. 자, 목표와 수단의 괴리 때문에 발생한다고 주장하는 을이 머튼의 아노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이 병을 보시면은 중요한 것은 반복적 범죄. 자, 반복적 범죄에 밑줄 치시고 2차적 일탈이라고 써볼까? 그래서 2차적 일탈을 방지하는 것을 중시하는 건 낙인 이론이었죠. 갑을병이 다 이렇게 찾아졌기 때문에 자, 우리 1번부터 보시면은 갑의 이론은 차교는 일탈 행동의 원인을 급격한 사회 변동, 요거는 뒤르켐의 아놈이죠. 그래서 1번 답이 될 수가 없고요. 2번 을의 이론, 머튼의 아노미는 일탈 행동을 규정하는 객관적 기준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는 건 낙인 이론이었기 때문에 답이 될 수가 없어요. 3번 병의 이론, 낙인은 일탈 행동 자체보다 일탈에 대한 사회적 반응을 중시하는 거 맞습니다. 답은 3번이죠. 그 다음에 4번 보시면은 갑의 이론은 차교는 일탈 행동이 사회적 학습의 결과임을 긍정하겠죠. 사회적 학습의 결과임을 중시하는 거는 차별 교제 이론밖에 없었어요. 4번도 답이 될 수가 없고, 5번 을의 이론은 머튼의 아노미는 2차적 일탈은 낙인 이론에서 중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5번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7번의 답은 3번이었고 우리 8번으로 넘어갈게. 자, 8번 보시면은 지금 가에는 실선으로 동그라미가 돼 있고 나에는 점선으로 동그라미가 되어 있는데 실선 안쪽에 위치한 일탈은 예라고 한 거고 점선에 위치한 거는 아니오라고 한 거래. 자, 그럼 가부터 보시면은 사회 구조적 차원에서 일탈을 설명하는 이론인 거는 머튼의 아노미랑 뒤르켐의 아노미죠. 그럼 나머지 하나인 C가 뭐가 되는 거야? C가 지금 낙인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를 보시면은 일탈 행동에 대한 대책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제도화된 기회를 제공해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거는 머튼의 아노미이기 때문에 B랑 C는 아니오라고 했기 때문에 A가 머튼의 아노미죠. A가 머튼의 아노미고 그럼 나머지 하나인 B가 뒤르켐의 아노미겠네. A, B, C를 찾았기 때문에 우리가 선지 판단하시면은 C는 낙인은 급속한 사회 변동에 따른 아노미, 요거는 뒤르켐이죠. 그래서 기역은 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니은 A는 머튼의 아노미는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일탈 행위자가 되어가는 과정에 주목하는 거는 요거는 지금 거시적 관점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머튼의 아노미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타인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일탈 행위자가 되어가는 과정에 주목하는 거는 미시적 관점인 낙인이론과 차별규제 이론에 해당하고요. 디귿, B는 뒤르켐의 아노미는 일탈 행동에 대한 대책으로 사회규범의 통제력 회복을 중시합니다. 디귿은 답이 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리을 보시면은 C는 낙인 이론은 일탈 행동이 행위의 속성이 아니라 그 행위에 대한 사회적 반응에 의해서 규정된다고 봅니다. 답은 디귿 리을 하셔서 5번이 되겠고, 이제 너희가 가장 어려웠을 법한 문제가 기출 플러스 1번일 텐데 한번 볼게요. 요즘 문제를 써야 되니까 한번 읽어보고 계세요. 갑, 을, 병이 있고, 그 다음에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갑은 총 2점을 획득했고요. 을 보시면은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이렇게 돼 있지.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얘는 몇 점인지를 몰라요. 기역. 그다음에 병을 보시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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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서 3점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점수를 맞추셔야 되는데, 우리 질문에 따라서 일단 구분을 좀 해주시면은, 자, 첫 번째 질문 A는 일탈이 주변 사람들로부터 학습되는 과정에 주목한대요. 지금 첫 번째 질문은 A를 차교로 본 거지. 그다음에 두 번째 질문 보시면은 B와 달리 C는 일탈자가 부정적 자아를 내면화하는 과정에 주목하는 거는 낙인 이론이기 때문에 우리 두 번째 질문은 C를 낙인으로 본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 보시면은 B와 달리 D는 목표와 수단의 괴리가 일탈의 원인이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D가 머튼의 아놈이라고 본 거고, 아이고 다 지워졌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질문 보시면은 A와 C는 모두 타인과의 상호작용이 일탈에 미친 영향을 강조하는가. 그래서 네 번째 질문은 A랑 C가 낙인이랑 차교 중 하나라고 본 건데, 자, 여기까지는 누구나 찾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일부러 지금 뭔가를 빼먹었어요. 뭐를 빼먹었냐면은, 자, 우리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질문은 지금 B와 달리 C는 이지. B와 달리 C는. 그럼 봐봐. C는 낙인이라고 본 건데, 여기서 추가로 여러분들이 뭘 찾으셔야 되냐면은, 우리 두 번째 질문에서는 B는 낙인이 아니라고 본 거예요. 요것도 찾으셔야 돼. 그러면은 세 번째 질문은 B와 달리 D는이니까 얘는 B가 머튼의 아노미도 아니라고 본 거지. 그 다음에 네 번째는 B, D와 달리니까 네 번째 질문은 B랑 D는 낙인이나 차교가 되면 안 된다고 본 거야. 그럼 봐봐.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점수가 높은 사람을 좀 주목하시던지 아니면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없을까 이런 걸 좀 찾으셔야 되는데, 봐봐. 첫 번째 질문과 세 번째 질문은 A랑 C가 차교랑 낙인이라고 봤죠. 그리고 네 번째 질문은 A랑 C가 차교랑 낙인 중 하나로 봤죠. 그럼 봐봐. 얘네가 다 틀리잖아. 얘도 틀리고 얘도 틀리고 얘도 틀리면은 얘가 3점이 될 수가 없어요. 어? 만약에 요게 틀려 봐봐. 그럼 A랑 C는 낙인이랑 차교가 아닌 거잖아. 어? 근데 얘는 A가 차교래. C가 낙인이래. 얘야. 이것도 틀리고 이것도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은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얘가 돼야 돼, 정답이. 그리고 A랑 C가 실제로 차교랑 낙인이라고 가정을 해보고 문제를 풀어볼게. 자, 그러면은 A는 차교고, 그 다음에 C는 낙인이고, 그럼 얘는 3점이니까 얘가 틀린 거지. 그럼 D는 머튼의 아노미가 아닌 거지. 그래서 B가 머튼의 아노미예요. D가 뒤르켐의 아노미가 되는 거고, 이제 채점을 하시면은 정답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얘가 맞은 거고, 얘 틀린 거고, 그 다음에 얘도 틀린 거고, 아, 얘가 틀린 거니까 얘가 맞은 거죠. 그 다음에 얘가 틀린 거고, 또 얘는 실제로 2점이 나왔고, 그다음에 얘는 얘를 틀렸고, 답이 얘니까 틀렸고, 얘도 틀렸고, 얘만 맞았네요. 그래서 기역은 1점입니다. 이렇게 실제로 가정을 해서 풀었는데 이상한 게 없으면은 그 가정이 맞은 가정인 거야. 그래서 A랑 C가 차교랑 낙인이고, 네 번째 질문도 그럼 당연히 맞게 되니까 나머지 하나가 틀렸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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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으니까 이게 틀렸고, 나머지 다 채점했는데 이상 없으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두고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우리 1번 보시면은 기역은 1점이다가 정답이 되겠네요. 우리 1번의 답은 1번이었고, 2번 A의 사례로 A는 차교인데 비행 청소년이라는 부정적 평판 이렇게 나와 있잖아. 낙인 찍힌 거죠. 그래서 이건 낙인이니까 A가 될 수가 없습니다. 2번, 3번 B의 사례로 B는 머튼 아놈인데 경찰의 치안과 공권력이 무너진 국가에서 각종 범죄가 늘어나는 것은, 요거는 뒤르켐의 아놈이죠.
D가 돼야 되고, 4번 C의 사례로 프로야구 만년 후보 선수가 주전 선수가 되고 싶어 금지 약물을 복용한 경우, 요거는 목표와 수단 간의 괴리 때문에 발생한 일탈이기 때문에 B가 돼야겠네요. 그래서 4번도 답이 될 수가 없고요. 5번 D의 사례로, D는 뒤르켐 아노미아, 상습적으로 불법 도박을 하는 친구에게 자, 배워 동그라미. 자, 요거는 일탈이 학습의 결과임을 주장하는 차별 규제 이론이 되겠네요. 5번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번 보고 마무리할게요. 2번 보시면은 한번 읽어볼게요. 계산적 심성은 개인들이 일상에서 결과를 예측하고 최선의 수단을 선택하여 합목적적으로 행동하도록 하는데, 관료제에 기반을 둔 행정과 로마법에 기초한 법률은 서구인들로 하여금 합목적적으로 행동하게 하였고, 이렇게 서구 사회의 행정과 법률에 의해 만들어진 계산적 심성은 근대적 경제성장을 이루었다. 자, 마지막 줄을 좀 해석하시면은 서구 사회의 행정과 법률에 의해서 개인들이 합목적적으로 행동하도록 한다. 그러니까 행정과 법률이라는 사회 시스템에 개인이 구속되어서 행동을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2번은 사회 실제론에 대한 주장입니다. 그래서 기역부터 보시면은 사회에 의해 개인은 구조화된 행동을 한다고 보는 것 실제로는 맞고요. 그다음에 니은, 사회의 속성은 개인의 속성에 의해 결정된다고 보는 것은 명목론이죠. 그래서 니은은 답이 될 수가 없고, 3 디귿, 사회는 개인의 외부에 존재하는 독립적 실체라고 보는 게 실제론입니다. 답은 기역 디귿 하셔서 2번이고요. 리을까지 볼게요. 사회는 개인 이익을 실현해주는 도구일 뿐이라고 보는 건 명목론이기 때문에 리을도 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저랑 15강까지 마무리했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사회 파트야. 그래서 우리 사회문화가 사회문화잖아. 그래서 이렇게 나뉘어요. 사회 파트가 있고 문화 파트가 있는데, 자, 여기까지가 사회 파트였어. 우리 다음 단원은 문화 파트야. 그래서 문화의 속성이나 문화를 바라보는 문화의 태도 뭐 이런 거 배울 거니까 한번 읽어보고 오시고요. 다음 단원도 별로 어렵지 않아요. 아무튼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문제를 좀 잘 풀어보고 오셨으면 좋겠어. 자, 이렇게 하시면 15강은 마무리됐고요. 저랑은 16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